수열이란 얘는 그냥 말줄임이야. 그냥 말 그대로 수를 나열한 거. 그래서 수열이라는 것은 그냥 수의 나열이에요. 근데 이 수의 나열 중에서 오늘 너희가 할 것은 그거 나열되어 있는 수들 중에서 규칙을 찾고 그 규칙을 식으로 나타내는 연습들을 하는 거야. 어, 그래서 만약에 예를 들어서 수열이 이, 이런 거 한번 볼게요. 일, 삼, 오, 칠, 구. 내가 수열 숫자를 이렇게 나열했어. 자, 이렇게 나열했는데 얘네들은 홀수잖아. 홀수. 자, 홀수를 나열했는데 얘네들의 규칙은 뒤로 갈수록 이씩 커지지. 첫 번째부터 시작해서 이씩 계속 커져. 얘가. 그럼 내가 얘가 이씩 계속 커지는데 이씩 계속 커지니까 얘를 식으로 나타낸다면 얘가 얼마가 되겠는가? 즉 여기에서 나열했을 때 여기에 만약에 n번째 숫자가 있어. n번째 숫자가 있을 때 그게 얼마인지 찾는 게 결국엔 수열이야. 이게. 그래서 여기 있는 이 n번째 있는 수랑 그 다음에 각각에 있는 숫자들의 용어를 좀 정리해보고 넘어갈게요. 자, 보세요. 자, 여기 첫 번째 있는 수, 얘를 우리 얘를 첫 항이라고 불러. 혹은 일 항. 얘는 그럼 이 항이 되는 거고 얘가 삼 항 이렇게 돼요. 그래서 얘를 기호를 쓸 때 이런 식으로 쓰기로 약속했어. 에이 일, 에이 이, 에이 삼 이렇게. 그럼 얘는 에이 사, 밑에 있는 숫자들은 다 자연수로 적혀 있어야 되고, 그럼 이제 n번째 수는 n번째 수는 에이엔 이렇게 표현하겠죠? 자, 수의 나열은 어, 이제 끝이 있을 수 있어. 그러니까 뭐라 유한 수열일 수도 있고 무한 수열일 수도 있어. 유한개일 수 있고 무한개일 수 있지만 이렇게 우선 무한 수열 중심으로 많이 나오니까 이걸로 한번 볼게요. 자, 그래서 첫 항부터 n항까지인데 이 n항은 특별하게 우리 뭐라고 부를 거냐면 일반항이라고 부를 거고요. 그러니까 이 일반항은 이 수의 나열의 규칙을 대표하는 항인 거야. 수의 나열의 규칙을 대표하는 항, 일반항. 그래서 수열에서 가장 중요한 첫 번째는 일반항. 그래서 오늘은 이 일반항 찾는 연습들을 좀 많이 할 거예요. 자, 그래서 수열은 이렇게 표현을 할 건데, 봐. 수의 나열을 이렇게 규칙이 있는 것들을 표현을 하는 일반항 찾는 것을, 일반항 찾는 것을 연습을 할 건데, 옆에 지금 문제 선생님이 세 개 뽑아놨거든? 팔백사십오 번부터 쭉 얘는 연습을 한번 해볼게요. 자, 우선 팔백사십육 번 먼저 볼게. 얘 가운데 거. 자, 얘는 지금 분모랑 분자의 규칙을 보면 분자는 일부터 시작해서 자연수가 나열되고 분모는 삼부터 시작해서 자연수가 나열되지. 그지? 자, 그러니까 분자를 n으로 잡고 분모는 분자보다 이 크니까 이런 식으로 잡으면 얘가 바로 일반항이라는 거야. 이게. 자, 근데 이제 일반항에서 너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여기 있는 n은 자연수, 내추럴 넘버의 약자야. 이거는 자연수. 그래서 이 n은 말하지 않아도 자연수를 이유, 그 말하기 때문에 항상 n은 어디서부터 넣는 거냐면 일부터 넣는 거예요. 일부터 넣었을 때 이걸 말할 수 있는 식을 만드는 거야. 자연수기 때문에. 그래서 에이엔은 n 더하기 이분의 n으로 표현하면 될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거, 자, 팔백사십칠 번. 혹시 이게 뭐 문제가 좀 잘리거나 하는 사람 있으면 이야기해주라. 자, 팔백사십칠 번. 자, 얘도 보시면 얘가 일, 이, 이, 삼, 얘는 곱하기인데 왼쪽에 있는 수의 나열을 먼저 볼게. 이런 것들은 왼쪽 따로 오른쪽 따로 보면 돼. 왼쪽에 있는 것은 일부터 나열하는 수, 그 다음에 자연수, 그 다음에 오른쪽에는 이부터 하나씩 커지지. 그치? 그러니까 얘는 에이엔을 어떻게 세우면 되겠어? 항상 n은 일부터라 그랬어. 그 왼쪽에 있는 식은 n일 거고 오른쪽에 있는 식은 n 더하기 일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지. 에이엔 일반항. 자, 그럼 이제 팔백사십오 번도 볼게요. 팔백사십오 번은 지금 얘는 숫자는 일부터 쭉 나열이 되는데 중요한 게 부호야. 부호가 마이너스였다가 플러스였다가 그러잖아. 그러니까 얘는 부호가 이렇게 계속 바뀔 때는 어떻게 표현하냐면 마이너스 일의 n제곱으로 표현하면 되겠지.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의 n제곱이면 홀수항이면 음수, 짝수면 양수가 나오니까 그럼 얘 일반항 에이엔은 마이너스 일의 n제곱에 그 다음에 자연수 나열이니까 곱하기 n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다. 그래서 수의 나열은 사실상 되게 계속 똑같은 수를 더하거나 혹은 똑같은 수를 곱하는 것만 있는 게 아니라 되게 다양해요. 그래서 되게 다양한 것들을 이렇게 일반항 찾는 게 우선 첫 번째 연습이 좀 되어야 될 것 같고, 그래서 우리가 수열이라고 하는 것은 기본적인 수의 나열을 의미하는 거고, 그것의 규칙을 나타내는 게 바로 이러한 일반항. 그래서 이런 일반항 찾는 것들을 조금 몇 개 특징적인 수열을 가지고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너희가 고등학교 이 학년 때 배우는 수열은 여러 가지인데 가장 많이 쓰는 게 등차 등비. 그 밖에도 너희가 또 뭐도 배우냐면 뭐, 뭐 계차 수열은 사실상 교과 과정이 바뀌면서 좀 줄어들긴 했지만 아직도 하기는 하고요. 계차 수열 혹은 뭐 수열의 합을 이용한 뭐 멱급수라든가 되게 다양한 것들을 배우긴 할 건데, 등차 등비 오늘 하는 게 수열에서 가장 쉬울 거다. 요거는 우선 등차 수열부터 먼저 갈게요. 자, 등차 수열. 자, 등차 수열은 수의 나열 중에서 차이가 같은 것, 그래서 등차라는 말을 붙이죠. 차이가 계속 일정한 수열이 등차 수열이야. 그 말은 뭐냐면 수열이 만약에 에이 일, 에이 이, 에이 삼 이렇게 나열이 되는 건데, 이렇게 나열이 되는 이 수열을 우리가 표현을 할 때 이렇게 써요. 에이엔 집합기호로. 그러니까 수는 수를 다 모아놓은 거기 때문에 수열은 집합기호로 써서 집합으로 표현하는 거야. 이 수열을 우리는 보통 대표적으로 이렇게 표현하고요.
근데 이 수의 나열이 얘네들 차이가 계속 같은 거야. 차이가, 차이가. 그러면 에이 이에서 에이 일 뺀 거랑 에이 삼에서 에이 이 뺀 거, 에이 사에서 에이 삼 뺀 거, 이게 다 같은 거. 얘를 우리는 대표적으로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에이엔에서 에이엔 마이너스 일 뺀 거. 이게 일정한 값. 그럼 얘가 이제 하나의 값으로 일정한데 그 일정한 값을 보통 우리는 뭐라고 쓰냐면 D라고 쓰고요. D. 얘를 뭐라고 부르냐면 공차라고 부를 거예요. 공차. 자, 그러면 얘는 차이가 D로 똑같은 거야. 차이가. 그러면은 차이가 D로 똑같다는 거는 첫 번째 항이 에이 일이면 두 번째 항은 에이 일에다가 D를 더한 거고 세 번째 항은 A, 여기다 또 D를 더하는 거니까 이디가 되겠지. 네 번째 항이 이렇게 되겠지. 맞나? 그럼 지금 봐봐. 얘가 첫째 항이고 이게 두 번째 항, 얘가 세 번째 항, 얘가 네 번째 항. 자, 지금 규칙 찾으려고 이렇게 쓴 거야. 그럼 너희는 n번째 항을 찾을 수 있겠지. 그러면 에이엔은 뭐겠어? 첫 번째 항에다가 여기 있는 숫자보다 하나 더 작은 수를 곱하는 거니까 얘는 아이고 A 더하기 에이 일 더하기 엔 마이너스 일 디 이렇게 되겠지. 자, 얘가 바로 등차 수열의 일반항이다. 얘는 외워주셔야 돼요. 등차 수열의 일반항. 에이 일 더하기 엔 마이너스 일 디. 자, 근데 우리가 수학하는 사람들 좀 귀찮은 거 싫어해서 첫 항을 자꾸 에이 일 쓰는 것도 귀찮아해서 이걸 그냥 일반적으로는 A로 쓰기로 약속을 해요. 그냥 A라 써도 상관은 없어. 그래서 첫 얘를 이제 이렇게 바꿔 쓰자. 그냥 A라고 쓸게요. A 더하기 n 마이너스, 엄마야. A 더하기 엔 마이너스 일 디. 자, 이게 일반항. 자, 그럼 이제 등차수열의 일반항 첫 항 더하기 엔 마이너스 일 디. 그러면은 이거 이용해서 너희가 등차수열의 일반항 구하는 거 살짝만 연습하고 지나갈게요. 어, 옆에 있는 문제 중에서 무엇을 볼까? 음, 음, 팔백오십 번 첫 번째 거. 첫째 항이 십오. 이게 A다. 그 다음에 공차, 얘가 D. 그러면은 이렇게 되는 수열, 얘는 공차라고 주어졌으니까 등차 수열인 거고, 그럼 일반항 에이엔 찾으면 십오 더하기 엔 마이너스 일 곱하기 마이너스 삼. 자, 얘를 정리하면 등차 수열이 되는 거지. 자, 그런데 사실상 등차 수열의 일반항 구하는 이 공식은 등차 수열의 일반항을 찾을 때보다 수열의 합을 증명해서 좀 쓰는데, 얘를 솔직히 얘기해서 외울 필요는 없거든. 왜냐하면 등차 수열의 일반항은 좀 더 빨리 계산하는 방식이 있어. 그거를 조금 알려주고 넘어갈게. 자, 등차 수열의 일반항 왼쪽 다시 가시면 얘가 생김새가 어떻게 생겼는지 볼게. 자, 오른쪽에 있는 걸 전개를 해볼 거야. 자, 전개하면 a 더하기 dn 마이너스 d 이렇게 되지. 근데 내가 얘를 어떻게 해석할 거냐면 n에 대한 식으로 해석을 하면 공차가 만약에 영이 아니면 얘는 n에 대한 일 차식이 되는 거지. 이해됐니? n에 대한 일 차식. 그래서 n에 대한 일 차식 형태로 한번 바꿨으면 결과적으로 얘는 dn 플러스 a 마 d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너희가 등차 수열의 일반항은 n에 대한 일 차식 형태로 그, 나올 거면서 n의 계수가 바로 공차죠. 그죠? n의 계수가 공차. 그래서 방금 했던 것을 공차가 나와 있으면 조금 더 빨리 계산할 수 있다는 거야. 예를 들어서 만약에 수열 일, 삼, 오, 칠, 구. 이거 지금 등차 수열이지. 근데 공차가 이죠. 공차가 이면 얘는 일반항을 찾을 때 이엔으로 시작을 할 거고 첫 번째 항이 일이 나와야 되지. n에다가 일 넣었을 때 일 나와야 되니까 여기다가 빼기 일 해주면 되는 거잖아. 그지? 이렇게 해서 일반항을 빨리 구할 수 있는 거. 그래서 공차를 이용해서 일반항 빨리 구하는 게 조금 일반적이고, 근데 일반항을 외우기는 해야 되긴 하는 게 나중에 등차 수열에 합구할 때 쓰여서 외워두면 좋죠. 자, 그럼 팔백오십 번 아까 했던 거 다시 볼게. 팔백오십 번 공차가 마이너스 삼. 그럼 얘는 일반항이 마이너스 삼 엔으로 시작을 해. 근데 n에다 일 넣었을 때 십오 나와야 되니까 더하기 십팔. 쉽죠? 그래서 공차 알고 첫째 항 나오면 되게 쉬운 거야. 마찬가지 그래서 팔백오십이 번도 첫째 항이 칠십이, 그리고 공차가 마이너스 육. 그럼 얘 일반항은 마이너스 육 엔에 첫 번째 일 넣었을 때 칠십이 나와야 되니까 칠십팔. 얘가 일반항이 되는 거야. 굳이 공식을 외우지 않아도 일반항은 조금 더 빨리 구할 수 있다. 자, 그러면은 등차 수열에서 일반항 지금 배웠고, 일반항 말고 등차 수열에서 또 중요한 개념이 있어. 자, 개념, 개념? 이라기보단 좀 익숙해져야 되는 거. 아까 봤던 거, 어, 볼게요. 등차 수열에서 첫 번째 항이 이거고, 두 번째 항이 요거, 세 번째 항이 요거지. 그치? 자, 그러면 첫 번째 항이랑 세 번째 항의 차이가 얼마지? 이 디지. 이거, 그치? 자, 그러면 에이 삼 빼기 에이 일은 이 디다라는 거 알 수 있죠. 그죠? 그럼 만약에 에이 오 빼기 에이 일은 얘는 네 개 차이 나니까 사 디가 되지. 그지? 곧 여기 있는 조그만 수의 차이만큼 공차가 차이가 난다라는 거. 그래서 너희가 이걸 보고 이런 식으로 표현하는 게 조금 익숙해지면 좋아. 이런 거. 그 다음에 이제 또, 또 익숙하면 좋은 거 에이 육이다라고 하면 그냥 바로 A 더하기 오 디 이렇게 표현하는 거. 익숙하면 좋아. 그래서 에이 십이면 A 더하기 구 디. 이게 바로 일반항 구하는 공식에서 나오는 거죠. 이게. 그래서 너희가 이 관계를 이해하시면 이런 것들이 조금 자연스러우면 좋아. 됐죠? 자, 그래서 등차 수열은 이런 건데, 그래서 우리가 팔백오십삼 번, 그 오른쪽에 있는 팔백오십삼 번 같은 것들을 이런 거 이용해서 풀기 쉽다는 거지. 자, 팔백오십삼 번 보시면 에이 일이 칠이고 에이 팔이 삼십오래요. 그럼 에이 일은 칠인데 에이 팔이 이렇게 풀 수도 있어. 에이 팔을 A 더하기 칠 디로 보면 A가 지금 칠이니까 칠 더하기 칠 디가 삼십오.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고 아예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죠. 에이 팔과 에이 일이니까 두 개 차이 얼마야? 칠이지, 그지? 그러니까 어, 두 개 차이 에이 팔 마이너스 에이 일은 칠 디. 그래서 그거 빼가지고 찾으셔도 되죠. 이렇게 해서 D 구해도. 어떤 방법으로 하든 상관이 없고, 그래서 너희가 이런 거가 조금 익숙해지면 등차수열을 조금 더 빨리 계산할 수 있는 힌트가 된다라는 거. 자, 그리고 이제 등차수열에서 또 마지막으로 등차중항이라는 게 있는데 얘가 막 되게 대단한 건 아니지만 등차중항이 뭔지 개념 설명하고 등차수열 문제풀이를 좀 넘어가 볼게요. 자, 등차중항. 등차중항. 자, 말 그대로 얘는 항이야. 특별한 게 아니라 가운데 있는 항을 얘기하는 거야. 중항. 가운데 있는 항. 그러니까 등차수열에서 가운데 있는 항. 그러니까 만약에 예를 들어서 에이 일과 에이 이와 에이 삼이 등차수열이라고 치면 에이 이를 얘기하는 거야. 등차중항이라는 거. 근데 에이 이는 결국에 등차수열이라는 건 간격이 같은 거잖아. 똑같이. 그러니까 에이 일이 여기 있고 에이 이가 여기 있고 에이 삼이 여기 있으면 이 간격이 같으니까 에이 이는 에이 일과 에이 삼의 중점이 된다는 거지. 그치? 그렇기 때문에 등차 중항은 즉 에이 이라는 것은 에이 일과 에이 삼의 평균값이다. 중앙값. 이렇게 계산할 수 있다는 거고, 그러므로 중, 등차 중항의 두 배가 등차 중항의 두 배가 나머지 두 개의 합이랑 같다. 이런 거 이용해서 문제를 좀 풀 거예요. 어, 별거 아니지 이거. 자, 그러면은 등차 수열 관련된 문제 몇 개만 해볼게요. 자, 우선 어, 구백이십이 번. 이게 어디냐면 앞에 너무 쉬운 거는 쭉 뺄 거고, 아 미안해, 구백이십이 번이 아니야. 어쩐지 너무 앞이. 여기 팔백팔십칠 번부터 볼게요. 어, 요거가 교재 백삼십오 쪽. 자, 교재 백삼십오 쪽 보시면 팔백팔십칠 번. 얘는 지금 대표 문제이긴 하거든. 자, 볼게요. 칠 항이 이십구, 칠 항이 이십구고, 그 다음에 십 항이 이십이다. 자, 근데 얘가 등차 수열이고요. 처음으로 음수가 되는 항. 어, 문제에서 물어보는 게 처음으로 음수가 되는 게 몇 번째 항이냐 물어보지. 그지? 자, 몇 번째 항이냐 물어보는 것은 곧 n을 물어보는 거거든. n. 자, 몇 번째 항이냐 물어보는 건 결국엔 n을 물어보는 거니까 일반항이 해답이야. 일반항을 찾아서 풀라는 얘기. 그러니까 일곱째 항이 이십구, 칠 항이 이십구고 십 항이 이십이면 방금 했던 거 그대로 쓰면 되죠. 지금 에이 칠이 이십구, 에이 십이, 이십. 그럼 이 차이가 삼이잖아. 그러면 삼 디가 얼마야? 아, 근데 뺄 때는 뒤에 있는 거에서 앞에 있는 걸 빼야 된다. 그럼 얘가 마이너스 구가 되죠. 그러면 공차는 마이너스 삼. 자, 공차가 마이너스 삼이고 그럼 일반항 어떻게 찾아? 일반항은 공차가 마이너스 삼이니까 마이너스 삼 엔으로 시작하는데 보세요. 칠 항. 칠 항이 이십구지. 그러니까 n에다가 칠 넣었을 때 이십구니까 마이너스 이십일 나오지. 그럼 이십구가 나오려면 더하기 오십이 있으면 돼. 이해됐어? 이렇게. 그래서 얘가 이제 처음으로 음수가 되는 항 물어보니까 마이너스 삼 엔 더하기 오십이, 영보다 작아지는 n을 찾으시면 되고, 봐봐. 여기서 너희가 그냥 부등식 푸는 것처럼 푸는 게 아니라 여기서 n은 자연수야. 수열에서 n은 항상 자연수라는 걸 유념하시고, 그렇기 때문에 얘는 이 부등식이 참이 되게 하는 가장 첫 번째의 자연수를 찾는 거야. n을 막 부등식을 풀듯이 하는 게 아니라. 따라서 n은 삼백, 삼분의 오십보다 크다죠. 그럼 얘가 얼마야? 십팔 점 얼마 얼마? 아니지. 십육 점 얼마 얼마죠? 음. 이렇게. 그러니까 n은 십칠. 이렇게 구하는 거. n이 항상 자연수, 내추럴 넘버의 약자인 n이다라는 거 생각하고 하시면 어렵지 않게 접근할 수 있는 거. 자, 얘를 이렇게도 풀고요. 어떻게도 푸냐면, 다르게 만약에 풀려면 칠 항이 이십구고 십 항이 이십이면 이렇게도 풀 수 있어. 칠 항이 a 더하기 육 디지. 맞나요? 그게 이십구. 그 다음에 십 항이 이십이니까 a 더하기 십구, 아, 뭐래. A 더하기 구, 어? 구 디죠. 그게 이십. 이거를 연립해서 풀어도 상관은 없어. 연립해서 첫 번째 항이랑 공차 찾아서 해도 돼. 근데 이제 뭐 아까 구한 게 좀 더 계산이 빠르니까 그 방법 이용하면 좋을 것 같아. 그쵸? 어, 필기할 거 얼른 하시고, 이해 안 된 거 혹시 있는 사람? 괜찮? 오케이. 그러면 팔백구십사 번. 자, 팔백구십사 번은 백삼십육 쪽에 있어요. 백삼십육 쪽에. 어, 이것은 수열에서 진짜 많이 나오는 유형이긴 해. 어렵진 않아. 되게 쉬워. 자, 지금 팔백구십사 번 보시면 마이너스 삼하고 십오 사이에 n개의 숫자를 넣었대. 근데 넣었더니 그게 등차 수열을 이룬다. 공차가 이분의 삼이래요. 그럼 이게 이제 어, 방금 했던 걸 잘 이용하시면 되게 쉽게 가. 보면 마이너스 삼부터 십오까지 지금 숫자가 몇 개지?
가운데 n개 들어갔으니까 n 더하기 이 개죠. 그죠? 자, 그러면은 얘가 지금 n 더하기 이 개의 숫자가 있어. 그럼 마이너스 삼부터 십오까지 얘를 첫 항으로 생각하면 이게 첫 항. 여기에서 공차를 몇 번 더해야지 십오가 될까를 생각하면 되죠. 그치? 그러니까 마이너스 삼에서 마이너스 삼에서 공차를 그러면 n 더하기 이 개보다 하나 부족한 거 더해야지. 이렇게. 맞나요? 이렇게 더한 거. 그게 십오. 이렇게 생각하셔도 되고 아니면 얘를 이렇게 접근하셔도 돼요. 그냥 얘를 하나의 수열로 보고 마이너스 삼을 이렇게 생각해도 돼. 마이너스 삼을 첫 번째 항 비 일. 그럼 얘는 에이 일은 비 이가 되는 거지? 어머? B라고 말하면서 B를 A라 쓰는 건 뭐야? 그 다음에 얘는 비 삼. 그 다음에 얘가 맨 마지막이니까 n 더하기 이지. 그지? 그럼 bn 더하기 이와 비 일의 차이. 그러면은 둘의 차이는 bn 더, 어, 차이는 n 더하기 일이지. 그지? 그러니까 n 더하기 일 d. 그게 바로 얼마야? 십오 빼기 마삼. 이게 되는 거지. 됐나요? 그리하여 공차가 이분의 삼이니까 넣어갖고 n을 구하시면 돼. 이런 식으로. 그래서 방법은 여러 가지인데 너희가 아까 봤던 것처럼 어, 뭐 삼 항하고 칠 항이 나왔을 때 그거의 차이로 가느냐 이렇게, 혹은 삼 항을 이렇게 잡고 칠 항을 이렇게 잡고 가느냐 그 차이예요. 너희가 편한 방법대로 가세요. 자, 그러면 그 다음 문제 구백이 번. 자, 구백이 번 볼게요. 이거 되게 중요한 스타일의 문제인데 여기에서 삼 차 방정식 어, 구백이 번이 지금 백삼십칠 쪽에 있어. 자, 얘는 삼 차 방정식의 세 근이 등차 수열을 이룬대. 자, 여기 개념 정리 하나만 하고 넘어갈게요. 자, 우리가 어, 등차 수열을 이루는 수가 세 개 있을 때, 혹은 네 개 있을 때, 다섯 개일 때, 여섯 개일 때 그런 문제들이 나오거든. 그것을 우리는 두 가지로 부류로 나눠서 볼 거야. 그러니까 홀수개. 홀수개가 등차 수열을 이룰 때 로 하나랑 그 다음에 짝수개. 짝수개가 등차 수열을 이룰 때. 자, 우선 큰 카테고리는 이렇게 나누지만 예시는 세 개랑 네 개로 한번 해볼게요. 자, 그 중에서 만약에 세 개. 자, 연속하는 세 개가 등차 수열을 이룬다 라고 하면 얘는 가운데 있는 항을 A. 그럼 양쪽을 A 더하기 D, A 빼기 D 이렇게 잡는 게 좋아요. 세 개의 수를. 자, 얘가 왜 이렇게 잡는 게 좋을까?
이렇게 잡았을 때 이거 세 개를 다 더하면 삼 에이가 되지. 공차가 사라지니까. 다, 다 더하면 공차를 없앨 수 있기 때문에 이거의 합이 삼 에이가 되게끔 만들려고, 미지수 하나 없애려고 이렇게 잡는 거예요. 이거 됐나요? 그럼 만약에 이게 네 개가 연속되는 네 개가 등차 수열을 이루는다면 똑같은 원리로 네 개를 다 더했을 때 사라지게 만들려면 어떤 식으로 놓으면 될까? 네 개. 네 개를. 네 개는 정확하게 가운데 있는 숫자가 없지. 근데 가운데 있는 게 두 개지. 근데 그 두 개를 더해서 D라는 애를 없애려면 얘는 이렇게 잡으면 돼. 그리고 A 마이너스 D랑 하나는 A 더하기 D. 그럼 두 개 더해서 D 사라지죠. 단 얘는 지금 공차가 얼마지? 이때는 공차가 이 디가 되죠. 그지? 그러니까 그 다음 수는 A 더하기 삼 디가 될 거고 왼쪽 거는 A 빼기 삼 디 이렇게 되겠지. 자, 그랬을 때 어쨌거나 얘는 이 네 개를 다 더한 게 사 에이가 되니까 목적은 D를 없애는 게 목적이다. 자, 그래서 홀수개인 것은 그냥 공차를 D로 잡으시면 되고요. 짝수개인 것은 공차를 이 디로 잡아서 가시면 돼요. 이렇게. 그래서 두 가지 특징 이렇게 세우는 방법 알아두시고, 그리하여 그리하여 요거대로 구백이 번을 풀어보면, 자, 구백이 번, 구백이 번은 요거 말고 공식 하나 더 필요하죠. 삼 차 방정식 근과 계수의 관계 기억하지? 요거 여기서 세근의 합, 얘가 마이너스 a분의 b, 그 다음에 두 개 곱하여 더한 거 a분의 c, 세 개 모조리 다 곱한 거 마이너스 a분의 d. 요거 이용해서 갈 거야. 자, 그럼 볼게요. 자, 나와 있는 거 볼게. 문제에 쓰여 있는 게 얘랑 얘 나왔네. 당연히 이거 등차 수열이 세 개가 있으면 A 마이너스 D, A, A 더하기 D. 이게 바로 세 근이야. 자, 세 근을 이렇게 잡았더니 더했을 때 삼이니까, 삼 에이니까 그게 십오다라고 놓는 게 가장 빠르죠? 그럼 A는 오. 자, 그럼 이제 A 오인 거 찾았고, 그 다음에 백오 보이지? 백오. 자, 백오는 세근 다 곱한 거. 그러면은 오 마이너스 D랑 오 풀 D, 그 다음에 오까지 곱한 게 백오니까 요거 풀면 이제 D도 나오지. 됐음? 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D가 두 개가 나올 거야. 해볼까? 얘가 이십일이고 이십오 마이너스 D제곱이 이십일. 따라서 D제곱이 사, 공차가 두 개. 그지? 자, 그럼 공차가 두 개면 답이 두 개일까?
얘는 공차가 두 개지만 어쨌든 그 세 근은 안 바뀌거든? 왜 그러냐면 공차가 만약에 이면 세 근이 A가 지금 오잖아, 가운데 수가. 가운데 수가 오면 어, 삼, 오, 칠이 되는 거고 공차가 마이너스 이면 칠, 오, 삼이 되죠. 그러니까 세 근은 안 바뀌어. 이게. 근데 얘가 순서는 바뀔 수 있지만 세 근을 바뀌진 않아. 수열은 다르지만. 수열은 다르지만 세 근은 바뀌지 않기 때문에 이거 그냥 공차 이로 하나 마이너스 이로 하나 상관없어. 그래서 요거 세 개를 이제 너희가 구하는 게 K니까 곱하고 곱하고 곱하여 더하면 되죠. 따라서 K는 십오, 삼십오, 이십일. 얼마요? 칠십일? 음, 됐음. 이렇게 구하면 되는 거. 이해됐나요? 어, 자, 그러면 선생님이 지금 혼자서 설명을 많이 했으니 이제 너희가 문제 풀 시간을 잠깐 줄 건데 딱 오 분만 줄 거야, 얘들아. 지금 어디까지 나갔냐면 유형 육까지 나갔어. 유형 육까지. 유형 육까지 나갔으니까 유형 육에 해당하는 유형 육.